저 앞에 있는 모양이군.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계속 통신으로 대화할 테니 통신을 철저히 켜두도록.
저희 별숨 리그 쪽도 주의 깊게 지켜보는 중입니다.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되면 바로 보고하겠습니다.
나무가 울창한 이곳에서 뭔가를 사전에 감지하긴 어렵겠지. 소울워커, 네 역할이 막중하니 주의하도록 해라.
이쪽에서 협상의 여지를 남긴다면 저쪽도 함부로 덤비진 않겠죠. 아저씨가 너무 압박하지만 않으면 돼요.
소울워커의 병사들의 아주 단체로 오셨군.
화재입니다. 섬 곳곳에서 폭발과 함께 불이 번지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아론 중령님은 무사하신가요?
괜찮아, 눈앞에 있어.
구조를 부탁드립니다. 전 다른 피해 상황을 확인하겠습니다.
쫓아와봐. 조준. 원자 아이. 쳐보실까? 큰 걸로 갑니다. 이걸 봐. 가보자고.
아, 아론 중령님, 브룩입니다.
브룩! 어디 있는 거지? 빨리 펜던트를 찾아라! 불타 없어질지도 모른다!
아론 중령님은 안전하신 건가요?
안전하니까 신경 쓰지 마라! 그보다 펜던트를 빨리!
다, 다행입니다, 아론 중령님. 걱정 마세요. 저 펜던트는 찾았습니다.
잘했다, 브룩. 정말 잘했다. 펜던트만 잘 가져온다면 이번엔 네가 반군을 감싼 일은 모두 잊지 마. 빨리 펜던트를 가져와라.
죄송합니다. 저 돌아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직접 펜던트를 돌려드리고 싶었는데.
그건 무슨 소리지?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건가?
저는 반군의 주둔지에 있습니다, 아론 중령님. 펜던트는 품 안에 품고 있을 테니까 나중에 찾으러 와주세요.
브룩! 무슨 문제가 있는지부터 대답해라!
펜던트를 되찾으시면 꼭 다시 옛날처럼.
브룩! 브룩! 들리면 대답해라! 브룩!
망할! 클로이, 브룩의 통신이 어디서 끊어졌는지 추적할 수 있어?
브룩 하사로부터 발신 신호가 온 위치는 확인한 상태입니다.
알아보실...
하지만 이미 섬 전체로 화재가 번지고 있어 위험한데 가실 수 있으신가요?
가지 못한다고 해서 안 갈 데가 아니잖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안내하는 쪽으로 진행해주세요.
으아! 으아! 브룩! 브룩! 그 아이를 구해주게! 제발! 그 아이까지 사라지면 난...
말 안 해도 갈 거지만 말이죠. 당신은 후회할 자격도 없다는 거 하나는 알아둬요.
부, 부탁하네! 제발 부탁하네!
브록 하사에게서 마지막으로 신호가 온 장소와 가깝습니다. 그대로 앞으로 진행해주세요. 어, 하지만 이 신호는 반군 지휘자인 그루엘도 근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아저씨!
<laughs> 왜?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도대체 왜? 난 집에 가고 싶었을 뿐인데, 가족들을 보고 싶었을 뿐인데!
어, 정말로 가고 싶었다면 조용히 갔으면 됐잖아. 아저씨가 전부 다 자처해놓고 그러면 안 되지. 안 그래?
웃기지 마. 모두 아론 때문이야. 아론은 살아선 안 돼! 소울워커, 너도 여기서 죽여주마!
그래, 어디 해볼 테면 해봐. 나도 죽일 각오로 싸울 테니까. 이를 봐.
죽여주마! 다녀왔어, 여보. 다녀왔어, 얘들아. 아빠가 맛있는 거 사왔으니까 모두 같이, 같이 먹자.
채, 기분만 나쁘게 시리.
음.